번제에 대한 오늘 하나님의 규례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구약의 모든 이 제물들 있잖아요. 제사 제도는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다라고 하는 소위 말하면 예표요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레위기를 통해서 이 모든 제사들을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텐데, 이것은 하나의 그림자적 요소, 하나의 예표적 요소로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제사, 십자가 위에서 번제물로 드려지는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고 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여기 흠없는 수컷이라고 말했어요. 모든 제물들은, 동물의 제물들은 흠없는 수컷이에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흠이 있어서는 안 돼요. 네. 상처를 받았다든지, 예를 들어서 다리를 전다든지 그렇지 않아요. 흠없는 수컷의 비밀은 오늘 흠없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런 흠이 없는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흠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흠이 있으면 그 제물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어느 누가 제물로 드릴 수 있습니까? 없어요. 어느 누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제물로 드리는 것은 흠이 우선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네. 솔루스 크리스토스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로 보면 안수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제사장 앞에 내가 제물을 가지고 와야 돼요. 구약시대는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드려지는 그 제물과 나를 동시에 제사장이 안수합니다. 네, 안수하면서 기도했겠죠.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나의 모든 죄가 어디로? 동물에게로 전가되는 의미가 있어요. 네, 보통 안수는 구약시대에 보면은, 물론 신약시대도 안수하라고 했습니다만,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첫째는 전가의 의미, 제사 드릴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임의 의미. 왕, 제사장, 선지자들을 위임식 할 때 안수를 했어요. 위임의 의미, 하나님을 대신해서 위임해서 그 일을 종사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치유의 의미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또 상처들을 또 질병들을 치유하시는 의미. 자, 오늘 여기 제사에 대해서는 전가의 의미입니다. 나의 모든 죄가 동물에게로 그대로 전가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동물에게 전가된 이 우리의 죄의 모습을 그대로 찢어서 불에 태우는 의미인데, 여기 9절에 보면 8절과 9절에 보면은 글 뜨고 머리, 기름, 제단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고 내장, 정강이를 다 구분해서 물로 씻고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번제물을 제단에 그 나무 위에 있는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다. 그래서 태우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구석구석 하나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다 태운다. 다 번제로 태워지는 거예요. 이것은 온몸 전체를 드리시는 그리스도예요. 일부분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가르고 우리의 죄를 전가받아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위임을 받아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죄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의 죄를 전가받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구약시대는 제물 위에 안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자기를 찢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성만찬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지요? 이 떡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살이다. 이 피는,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라. 그리고 곧 새 언약의 피라. 누가복음에 보면 그렇게 새 언약의 피라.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새 언약의 피라고 그랬어요. 분명하게 말합니다. 구약의 모든 실패와 이것은 인류 전체의 실패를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는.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전제하면서 주님이 신약시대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어린 양이 되셔서 제물이 되셔서 보라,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누가 말했어요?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의 죄를 지고 가는, 이건 안수해서 전가받은 것. 그렇죠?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지금 세례 요한이 고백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주님이 등장할 때에 세례 요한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레위기서 1장을 그대로 성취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랬어요. 흠이 없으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남김없이 태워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김없이 온전히 완전히 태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이 마지막으로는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라 그랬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지요? 드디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악취나는 죄악이 깨끗이 사라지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룩한 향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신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놀라운 은혜를 덧입은 자예요. 내 몸이 쪼개져서 내 죄의 대가를 내가 받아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대신해서, 여러분이 한 가지 이 십자가 사건만 생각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으로부터 얼마나 큰 은혜를 덧입고 있는가를 깨닫게 돼요. 야, 이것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지 않을 수 없어요. 고린도후서 여러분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후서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 이하 15, 16절 한번 볼까요? 우리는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자기 자신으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번제를 날마다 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도 어떻게 돼요? 향기로 올라가는, 냄새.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리스도의 냄새라. 다시 말해 우리가 번제물이라는 말이에요. 예수 안에서. 그래서 향기로운 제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냄새라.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지? 자, 어떤 사람들은 사망의 냄새가 난다 그랬어. 죽음의 냄새, 썩은 냄새가 나요. 쥐가 나요. 그러나 이 사람에게는 그렇지만 저 사람에게는 누구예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나. 여러분, 우리가 번제물로 드려질 때 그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향기로운 냄새임과 동시에 우리는 생명의 냄새라고 했어요. 이게 번제의 의미입니다. 내 대신 내 더러운 죄악을 주님이 태워버리시는 번제에 바로 그 순간 태워버리실 때, 죄가 탈 때에 우리는 향기로운 냄새를 하나님께 올려둔 것과 동시에 우리는 생명이 이제는 향기로 올라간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 매 순간 번제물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번제물이 돼야 돼요. 이미 내 죄를 대신해서 번제물 드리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야 돼요. 이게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이 거룩한 사랑으로 너희에게 권면하고 말하느니 너희 몸을, 우리의 몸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산 제사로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향기로운 냄새요? 나가서 생명의 냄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죄가 탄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날마다 매 순간 우리의 정갱이를 쪼개듯이 여기 제물의 정갱이를 쪼개두고 쪼개고 우리의 더러운 것들은 다 태워버리듯이 우리의 속속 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감정 속에 이 더러운 생각들 끄집어내서 잘라서 어떻게 해요? 합시다.
번제물로 드립시다. 그 순간 하나님께는 향기로운 냄새로 올라갈 것이고, 나아가 그 냄새는 생명의 냄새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생명의 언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번제의 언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향기로운 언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 번제가 되기를 바라고, 향기로운 냄새요, 생명의 사람을 살리는 마음을, 가슴을 품고 오늘도 살아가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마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누구를 저주하고 비판하고 죽이는 그런 정치인이 돼서는 안 되고, 그러한 교육자가 되어서도 안 되고, 그러한 경제인이 되어서도 안 돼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느 곳에 가든지 내 자신이 먼저 이기적인 욕망이 사라지고 명예심이 태워지고 불태워지고, 나는 비록 누추하게 태워지지만 너를 살려냅니다. 참으로 이건 놀라운 생명입니다. 생명의 냄새입니다. 이것이 번제물이에요. 이것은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실체이시다. 오늘 이 레위기에서는 하나의 그림자적 요소로, 하나의 예표적인 요소로, 상징적인 요소로 번제가 실제적으로 제물과 함께 드려졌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비유요, 그림자요, 예표라. 히브리서에 분명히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개혁할 때까지 맡겨진 것이에요. 주님이 함으로 이 모든 제사의 제도를 개혁하여 동물의 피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한 번에 우리의 죄를 속하시고 영원히 속하시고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잊고 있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향기로운 냄새, 정말 생명의 냄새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